안녕하세요. 코인스탠드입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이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시장을 대표하는 비트코인의 경우 화면에 보시다시피 현재는 상승장을 기대할 수 있는 유의미한 저항선까지 연달아 넘어서며 시장의 기대감을 전반적으로 끌어올린 모습입니다. 물론 제이피모건 등 기존 금융 시스템의 기득권이라 할 수 있는 회사들도 암호화폐를 전과는 달리 두둔한 듯한 소식이 연달아 들리는 이유도 분명히 있긴 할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암호화폐들이 그러했듯이 비체인 역시 나름 의미 있는 상승폭을 보여주었습니다만 가장 최근엔 또다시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주요 지지선이 버텨주고 있는 만큼 희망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번 영상의 주인공인 비체인이 현재는 어떤 모습을 하고 있으며 어떤 모습을 그리고자 하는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오늘의 비체인 캐스트입니다. 먼저 일봉 차트입니다. 최근 폴링 웨지 패턴을 벗어나며 나름 의미 있는 상승을 기록한 비체인은 영상 작업 시간 기준 주요 지지선을 테스트 중인 모습입니다. 바로 이 피보나치상의 트렌드의 전환을 의미하는 영 점 육일팔 구간인 십 점 칠 센트대의 가격인데요. 여기에 지지를 받는다는 것은 단기적인 상승 트렌드가 꺾이지 않는다는 뜻이며, 마찬가지로 단기적인 목표가이자 조정장 직전의 최고가인 십육 센트대를 회복할 확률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다만 현재는 지지를 테스트하며 아직 방향이 결정나지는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현재 시점에서 상승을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은 영 점 칠팔육 포인트 구간인 십이 점 칠 센트대의 저항선 돌파입니다. 이 구간을 돌파한다는 것은 목표가 십육 센트 기준 조정 끝에 목표가로 되돌아갈 확률이 높은 추가적인 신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로 여기가 버텨주지 못한다면 상승보다는 추가 조정 가능성에 더 무게가 실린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이 지지선이 뚫린다고 곧바로 추가 조정이 있는 것은 아니고요. 그 다음에 지지선인 구 점 사 센트대를 주목하시면 되고, 이 영 점 삼팔이 포인트 구간마저 버텨주지 못할 시에는 저희에게 아주 중요한 트렌드 지지선을 주목하시면 되는데, 현재로서는 영 점 이삼육 포인트 구간과 겹치는 대략적인 칠 센트대가 되겠습니다. 지지선 하방 이탈 시엔 가격의 추가 하락이, 저항선 상방향 돌파 시엔 가격의 추가 상승이, 어렵게 생각할 것 없이 차트를 본다는 것은 결국 이 선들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내기 위함이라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일봉 차트에서는 최근에 지지부진해 보이는 모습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기 위해 네 시간봉 차트도 잠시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니 아까는 보기 힘들었던 트렌드가 보이네요. 최저가가 점차 상승하는 트렌드 지지선이 있고 이쯤에 저항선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놓고 보니 상승 패턴인 Ascending Triangle 패턴이었군요. 최근 한 번 돌파를 시도했으나 패턴의 저항선 돌파 직후 지지는 받지 못하며 다시 쭉 미끄러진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 역시 익숙한 패턴으로 보이죠? 다만 트렌드 지지선은 버텨줌으로써 이번에 상승 트렌드를 일단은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영상 작업 시간 기준이긴 한데 업로드 시점에도 트렌드 지지선을 지켜주고 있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여기를 상승 돌파한다면 그 기세를 몰아 다음의 저항선 역시나 뚫는 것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이며 그 후엔 트렌드 저항선의 차례가 되겠습니다. 반대로 이 트렌드 지지선을 하방 이탈할 경우엔 영 점 육일팔 포인트 구간의 지지를 받아줘야 하며 여기마저 뚫릴 경우 트렌드 전환에 실패하며 추가적인 조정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향후 며칠간은 이 삼각 패턴을 어느 방향으로 이탈하는지 지켜보시는 것이 관전 포인트가 되겠음을 말씀드리며 이만 오늘의 비체인 캐스트를 마치겠습니다. 만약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